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권력 중심에서 밀려난 양정철이 문재인을 향해 배반의 칼을 빼던 양상입니다. 언론 밝히증이 도졌다고 보기엔 그 내용이 사뭇 충격적입니다. 조국은 털어내고 문재인을 뛰어넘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문재인을 밟고 넘어서란 뜻을 우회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한때 문재인의 복심이라 불리던 자의 정권 비판이란 점에서 정권 재창출에 빨간불이 켜진 여권 내부의 자중지란 양상입니다. 양정철이 권력 중심과 거리를 둔 것처럼 행세했으나 정권이 바뀌면 그도 어떤 불법 혐의가 불거져 검찰을 들락날락할지 모르는 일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대깨문들이 온라인에서 양정철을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양정철이 대깨문 눈치를 볼 일이 없는 처지여서 그들이 설치면 설칠수록 정권 내부의 자중지란은 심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양정철이 문재인의 소주성 정책, 탈원전 정책, 부동산 정책 등 문재인의 국정 운영의 잘못을 구체적으로 밝혔습니다. 소주성이나 탈원전, 부동산을 다 비판한 것은 사실상 문정권의 국정 운영 전체를 부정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아직 임기가 십일 개월이나 남았다고 생각하고 있을 문재인이 들으면 불쾌감을 넘어 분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문재인은 부동산 하나만 마지못해 잘못을 시인했고 탈원전과 소주성에 대해선 여전히 잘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온 나라의 투기병이 심화돼 자산 양극화가 극도로 심화되고 있는데 마치 선심쓰듯 부동산 하나만 잘못했다고 시인한 문재인의 인식은 그 안이함과 무책임이 도를 넘어도 한참 넘었습니다. 양정철 발언이 당내 대선 후보들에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 현재로선 불확실하나 문재인을 향해 꿈틀대고 있는 정권 내부의 불만 세력을 부추기는 작용을 할 수 있고 권력의 긴장을 이완시키는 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양정철이 말은 정권 재창출을 위한 고언인 양 포장했지만 자신의 발언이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민감한 시기에 정권에 치명타를 줄 수 있다는 것을 모를 리 없습니다. 지금까지 신주단시 모시듯 해온 정권의 핵심 국정정책의 잘못을 인정하라는 것은 현 정권의 앙상하게 남은 기둥 지지층마저 허물어뜨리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정책의 잘못을 인정한다고 해서 무능과 위선에 질려 염증을 느끼고 돌아선 중도층이 다시 돌아올 가능성도 희박합니다. 그런 점에서 양정철의 문재인 비판 발언에서 자신을 홀대한 정권에 대한 불만과 원한마저 느껴집니다.
문비어 찬가 합창 대열에서 이탈해 문정권 뿌리를 흔드는 내용의 발언을 한 자신의 행동이 국민 눈에 정권의 내부 균열, 자중지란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것을 그가 예상하지 않았을 리 없습니다. 이낙연, 정세균은 문재인 지지자들에게 아부하느라 정신없는 행보를 이어가고 있고, 이재명도 이낙연이나 정세균 행보와 별 차이가 없는 속이 뻔히 들여다 보이는 얄팍한 줄타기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간의 친문 눈치 보기 행보 때문에 경선 임박해 말을 바꿔 문재인 국정을 비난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판 상황들입니다. 그럼에도 양정철의 이런 비판이 대깨문들 보복이 무서워 문재인 비판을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하던 당내 대선 주자들이 문재인에 대한 비판에 숟가락 얹듯이 자신의 입장을 얻는 계기가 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양정철이 청와대와 내각에 능숙한 아마추어가 많다며 비판했는데 표면적으로는 청와대 참모를 겨냥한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책임자인 문재인을 겨냥할 수밖에 없는 비판 발언입니다. 청와대 참모들이 제 목소리를 못 내고 문재인 지시대로 움직인 것은 청와대 운영에 절대 권한을 쥐고 있는 문재인의 잘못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양정철의 문재인 비판 이 탄, 삼 탄이 이어질지 여기서 끝이 날지는 지켜봐야 하겠지만 위선의 벽이 정권 내부로부터의 망치질로 금이 가기 시작한 것은 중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문재인의 한때 측근 중 측근이었던 그런 자의 입에서 국가의 주요 정책의 근본을 비판하는 발언이 나온 것은 사실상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가 조국의 잘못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지적하고 절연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했습니다. 문정권 내부에서 조국 비판이 이제 새로울 것도 없지만 양정철에 의해 다시 거론된 것은 문정권이 아직도 조국의 덫에 걸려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러한 상황을 뚜렷이 보여주는 사례가 최근 등장했습니다. 국민 앞에 머리 숙여 그간의 잘못에 대해 반성을 하고 있어야 할 나꼼수 멤버들이 조국의 시간 출간을 계기로 다시 뭉쳐 조국을 옹호하고 윤석열 때리기에 나섰습니다. 망해가는 정권을 이용해 맹목적 지지자들을 선동해 돈을 벌어보겠다는 파렴치한 행태입니다. 정봉주는 한술 더 떠 조국에게 대선 출마를 권유했습니다. 조국이 영어로 네버라고 답하자 정봉주가 에버라며 조국의 답변을 거꾸로 해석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그들끼리의 정신세계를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는 외골수 집단의 행태입니다.
양정철의 이번 이탈은 심각한 민심 이반에 대한 불안감과 위기감이 정권 내부에서 커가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방증이고, 아울러 정권의 분열증이 안으로 정권 깊숙이 곪아가고 있음을 드러낸 사례입니다. 여권이 사분 오열 자중지란 양상이 나타나자 범야권의 긴장이 이완되고 연대가 느슨해지는 기류가 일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야권 통합, 야권 단일화 논의가 쏙 들어간 느낌입니다. 야권이 분열하면 현 집권 세력은 그 틈을 노려 정권 재창출을 위해 하나로 뭉칠 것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야권 분열을 일으킬 발언을 그간 서슴지 않아온 김종인이 자신의 언행에 대한 어떠한 반성이나 사과도 없는데 다시 국민의힘 중책으로의 영입설이 제기되고 있는 것은 제일 야당을 희화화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지지층을 혼란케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은 김어준이나 나꼼수, 엠비씨, 케이비에스 등 친정권 방송의 먹잇감이 될 수 있습니다. 국민 마음은 선거 기술자에 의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부동산 투기와 안보, 국법 질서 등 국정의 주요 현안에서 그간 문정권의 무능과 잘못을 엄히 심판할 수 있는 인물을 원하고 있습니다. 차기 대선에서 야권은 그런 굵직한 이슈와 인물로 단합을 해야지 곁가지 이슈와 정파적 이득에 매달리는 것은 하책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